오늘 말씀대로 삼육오 오월 이십육일 수요일 말씀은 에스라 구 장에서 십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라 구 장은 에스라로부터 시작된 회개 운동을 담고 있습니다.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에 도착하자 충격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각종 죄악상들에 그들이 노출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방인들과의 자폰과 우상숭배로 이스라엘 민족은 죄 가운데 놓여져 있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읽어봅니다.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에스라가 이 죄를 발견하고 그 아래에 엎드렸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 떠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그에게로 다가오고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참된 영적 회개는 어떻게 시작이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로잡힘입니다. 죄가 무엇인지조차 인식할 수 없는 그들에게 너무 오랫동안 죄에 무관심하게 방치되어 있었고 민감성을 상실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죄를 죄라고 인식시키고 깨닫고 느끼고 반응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죄를 깨닫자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고 깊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찔림 가운데 두려움으로 주님 앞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에스라는 예배 가운데 본격적인 회개의 물꼬를 트기 시작합니다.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입니다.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모이는 저녁 제사에서 에스라는 공개적인 회개 기도를 한 것입니다. 에스라는 마치 이스라엘 공동체의 죄가 자신의 죄인 것처럼 철저하게 고백하며 탄식하며 애통하며 회개했습니다.
이처럼 영적인 회복, 영적인 대각성의 시작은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혔었던 에스라, 그가 진심으로 공개적으로 죄를 뉘우치며 나아갈 때에 그 한 사람이 영적인 도화선이 되어주는 것이죠. 이제 에스라 십 장에 이르러 에스라로부터 시작된 이 회개 운동이 이스라엘 공동체로 점점 파급력을 가지고 확장되고 강력한 회개 운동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에스라 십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봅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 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엘람 사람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에스라가 회개의 기도를 할 때 모든 백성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수많은 무리가 그 앞에 나와 울고 통곡하고 애통하며 괴로움 가운데 통회 자복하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 가운데 엘람, 사, 엘람 자손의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이렇게 공개적인 자백을 했죠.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이방 여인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소망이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행하겠습니다. 엘람 자손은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할 때 첫 번째 그룹에 속한 가문이었습니다. 그 중에 대표자 중 한 사람이 일어나 회개하면서 아직 우리에게 소망이 남아있다라고 선포한 것이죠. 죄에 대한 올바른 인식은 단지 눈물을 흘리는 감상적 차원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죄에서 떠나는 의지적인 결단, 그리고 실제적인 구체적인 행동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지금까지의 모든 죄를 깨닫고 회개하며 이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머뭇거리지 않고 그의 이방 아내들과 자녀들을 돌려보냈습니다. 죄에 대한 구체적인 해결을 시작한 것이죠.
하나님 앞에 죄의 문제를 직면하고 진심으로 회개할 때에 참된 소망과 희망이 있습니다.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우리 영락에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 이 에스라와 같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충만한 사람이 되어 이 세상 가운데 주께로 수많은 영혼들을 돌아오도록 만드는 거룩한 주님의 통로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기원 드립니다.
오월 이십육일 수요일이 되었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에스라 구 장 사 절이 되겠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아멘. 작년부터 코로나가 우리를 어렵게 만들면서 영락교회 성도들의 신앙생활을 위해서 일일구 대작전, 또 한친구 운동 이렇게 두 가지를 전개해왔고 올해 들어서는 말씀대로 삼육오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그 속에서 주시는 은혜를 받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삼육오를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처럼 말씀을 늘 가까이 하려고 애를 쓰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올바른 태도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종종 부르는 찬양 가운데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이렇게 부르는 찬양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런데 그 찬양의 뒷부분에 가면 다음과 같은 가사가 나옵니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라고 하는 이 부분이 바로 오늘 읽은 본문에서 따온 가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에스라 시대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하면 백성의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많은 백성들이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일찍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어기는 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죠. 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음이라.
그런즉 너희 여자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셨나이다. 거기 가나안 백성들이 워낙 타락했기 때문에 그들의 아들, 딸을 데려다가 혼인관계를 맺지 말라고, 왜냐하면 그들의 우상숭배, 그들의 타락한 삶의 문화가 그대로 흘러 들어올 것을 염려하셨기 때문입니다. 아, 그런데 백성의 지도자들부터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만들고 했으니까 이 하나님 말씀을 어긴 게 아닙니까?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참으로 다행스러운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서 떠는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런 사람들이 에스라에게 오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들은 깊이 탄식하며 염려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금하신 말씀이 있는데 우리들이 어찌하여 그 말씀을 어겼나 탄식하면서 에스라와 함께 모여서 염려하고 근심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게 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결국 이런 이들의 수고가 열매가 되어서 이방인들과 결혼했던 많은 사람들이 결단을 내리고 마음 아픈 행동을 하게 됐는데 그 아내들을 돌려보내게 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가짐이 어떠해야 될까요? 그 앞에 옷깃을 여미는 경건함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겸손해야 됩니다. 말씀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한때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코미디의 소재가 되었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비웃는 대상으로서의 말씀으로 전락했던 것을 생각하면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대해야 되고 그 앞에 겸손하게 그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노력을 해야만 될 것입니다. 말씀 앞에 두려워서 떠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생명과 인생을 거는 그런 결단이 있을 때 말씀 속에 약속된 복이 우리의 것이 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승리하는 성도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영락교회 성도들을 비롯해서 이 영상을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말 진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말씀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아버지 하나님, 말씀 속에 사랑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진노가 담겨 있습니다.
인생들이 패역하고 목이 곧아서 그리고 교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도전하는 모습을 볼 때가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주여, 저희들부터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며 사는 것을 당연한 듯 여길 때가 너무나도 많았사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원하옵건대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 떠는 자가 되게 하시며 그 말씀에 저희의 인생을 거는 진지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